이 문수암은 신라시대에 의상대사께서 창건하신 사찰이고요. 여기서 이 바라보면 기암 절벽이 많아요. 그래서 절이 얹혀 있는 느낌이에요. 보통 사찰하면 일주문, 사천왕문, 불이문, 이게 이제 불교의 삼문이에요. 이 문수암은 이런 불교의 유해를 갖추지 않았지만 많은 분들이 여기서 이제 뭐 수행을 하시고 그리고 기도를 해서 효험이 있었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죠. 보통 다른 사찰에 가면 우리가 대웅전인데 여기는 문수당이에요. 뒤편에 보이는 거기 석굴이 자연적으로 모셔진 문수보살상이 있어요. 어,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은 문수보살상이 보이고, 그리고 마음이 깨끗하지 않은 사람들은 볼 수가 없대요. 바로 앞에 보이는 저 바다가 자란만이라는 바다인데 한려수도 중심부예요. 맑은 날은 섬 전체가 다 보이고요. 오늘처럼 이렇게 운무가 끼인 날은 선녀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 같은 이런 느낌도 들어요. 워낙 지대가 높아서.
평소에는 지나쳤던 바위들이 다시 보게 됐어요. 새로운 점을 발견했는데 기도하는 모습, 간절하게 기도하는 모습, 소원을 빈다고 할까요?